네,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2025년 출시 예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루머가 조금 있는 프로페셔널까지는 아니지만 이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면서 기대되는 카메라, 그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참고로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S5 마크 2X고 렌즈는 28-45mm f1.8 렌즈로 끼워뒀습니다. 그리고 좀 색은 만지기 귀찮아가지고 시네라이크 D2 컬러 모드로 세팅을 했고요. 정말 지극히 개인적으로 이 카메라를 즐기는 입장에서 이런 스펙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오면 좋겠다, 그걸 말씀드릴 건데, 바로 첫 번째는 소니의 알파7 마크 5입니다. 이제 현행 모델이 알파7 마크 4라는 모델이 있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011년도 한 11월인가 12월 정도에 발표가 됐었나? 출시가 됐던가 뭐 그런 것 같은데, 이 사진과 영상 딱 그 중간에서 하이브리드 기기로서 굉장히 잘 나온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동급 모델 중에서는 3300만 화소대를 가지고 있어 가지고 사진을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꽤나 경쟁력이 있는 화소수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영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4K 60프레임까지 촬영이 되기 때문에 연출하고 싶은 영상까지 쉽게 촬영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풀 프레임에서는 이 알파7 마크4가 최초였는지 좀 기억이 안 나는데, 소프트 스킨이라고 해가지고 카메라 자체에서 피부를 깨끗하게 밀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. 꽤나 좋은 <laughs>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알파7 마크4의 큰 장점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이 AF 성능이 정말 좋아가지고 제가 쓸 때마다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 이 오토포커스를 빠르게 잡고 변환하는 그 속도, 그리고 이 오토포커스를 놓치지 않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 좀 그런데, 어쨌든 오토포커스만큼은 아, 이거 정말 좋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현행 사용하기에도 정말 모자랄 게 없는 스펙이긴 합니다. 다만 이제 동급 모델에서 조금 비교를 한다고 한다면 AIAF라고 하는 기능이 조금 빠져 있고, 한 단계 조금 내려와 있는 알파7 C2까지는 들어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게 알파7 마크4에 빠져 있고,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할 경우에는 1.5배 크롭이 발생하는 뭐 그런 좀 단점이 있긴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저도 느꼈던 건데 이 발열 관리가 좀 잘 되지 않았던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냥 전원만 올려놓고 디스플레이만 켜놓고 있는 상황인데도 발열 경고가 뜬다든지, 한 번은 꺼진 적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알파7 마크 5가 과연 마크4보다 얼마나 더 좋아질까, 지금 뭐 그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. 또 무엇보다도 사진과 영상 하이브리드 카메라다라는 컨셉을 계속해서 유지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4K 60프레임 같은 경우는 크롭 없이 촬영도 가능할 것 같고, 발열 같은 경우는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작에 비해서 훨씬 더 좋아질 거니까 요걸 뭐 중급형이라고 해야 되나 고급형이라고 해야 되나, 어쨌든 이쪽 시장에서 또 강력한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또 캐논에서도 기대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. 바로 R6 마크 3라는 카메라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해외에서 뭐 출시 루머가 조금씩 있긴 한데, 현행 모델인 R6 마크 2 같은 경우는 요건 아마 2012년도 한 말경에 출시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출시 당시에는 뭐 거의 육각형 밸런스를 잘 가지고 있는 카메라다라고 이렇게 좀 평이 되게 좋았었거든요. 뭐 캐논 하면은 인물 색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일단 사진으로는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, 4K non-crop 60프레임도 가능했고, 그리고 또 dual pixel AF 기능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소니나 캐논이나 거의 비슷할 정도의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AF 성능도 좋았습니다. 그래서 R6 마크 2 같은 경우에는 뭐 사진을 찍기에도 좋고 영상을 찍기에도 좋고, 이 알파7 마크 4보다는 약간 더 레벨이 올라가 있는 한 단계 윗등급의 스펙의 카메라로 좀 느껴지긴 했었거든요. 하지만 그만큼 가격도 조금 비쌌었는데 근데 또 최근 가격이 많이 내려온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요건 뭐 영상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아쉬웠을 수도 있는데, 이 HDMI 단자가 마이크로 단자를 채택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외부로 빼낼 때 그 접점이 조금 불안했다라는 거, 뭐 그런 부분이 있었고, 이 HDMI 단자에 대해서만큼은 캐논이 정말 그 급 나누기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, 이번 R6 마크 3가 나오게 된다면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화소수에 대한 부분인데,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알파7 마크 4 같은 경우는 3300만 화소인데 R6 마크 2 같은 경우는 2400만 화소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레벨은 살짝 위에 있는데 화소수가 조금 떨어져 가지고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모델이 출시된다면 아마 화소수의 변화나 그리고 뭐 센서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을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4K 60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미 구현이 됐기 때문에 아마 6K 정도에서 어느 정도 영상 녹화 포맷을 가져갈 것인가, 뭐 그런 부분도 기대가 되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최근 들어서 영상 카메라들이 4K와 8K 뭐 그렇게까지 스펙이 올라가고 있는데, 그 중간급인 6K에 대한 스펙을 이런 중급형 카메라들 또는 고급형 카메라들이 채워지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기대하고 있는 카메라는 바로 파나소닉 루미스 S1H2입니다.
뭐 S1H 마크 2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이 S1H라는 카메라가 넷플릭스에서 미러리스 최초로 인증을 받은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게 있었어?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파나소닉 카메라에 대해서 접근을 했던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뭐 최근 들어가지고는 넷플릭스의 공식 인증을 받는 카메라들이 더 늘어나기는 했습니다. 네, 어찌됐든 최초의 미러리스 카메라가 S1H였다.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 카메라가 평이 좋았던 이유가 그 뛰어난 색감이라기보다는 뭔가 우수한 질감인 것 같아요. 뭔가 때깔이 달라 보인다, 뭐 그런 얘기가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S1H를 처음엔 살려고 했었는데, 아, 이거 S1H2가 나오면 얼마나 더 좋을까 막 그런 생각으로 끝까지 끝까지 참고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요게 19년도경에 출시됐던 카메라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25년까지 되면 약 6년 차에 들어서는데, 근데 조금 놀라운 사실은 19년도에 출시된 카메라이긴 하지만 6K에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최초인지는 모르겠는데 미러리스에서 틸트와 swivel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게 카메라가 구성이 되어 있었고, 그리고 영상용 카메라인 만큼 바디 안에 냉각 팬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발열 관리에 우수했다. 뭐 그런 것도 장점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S5를 사용하면서 경험하게 된 거지만 dual native ISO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영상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질감과 퀄리티를 내지 않았나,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근데 뭐 아쉬운 부분도 당연히 있겠죠. 오토포커스 같은 경우는 컨트라스트 방식을 채택을 해가지고 위상차 타입보다는 AF 성능이 훨씬 떨어집니다. 저도 이제 S5를 쓰다가 지금 S5 마크 2X로 갈아타서 이 컨트라스트 방식과 위상차 방식 요거에 바뀌는 과정을 봤는데, 네, 확실히 넘사벽이더라고요. 그래서 S1H 마크 2가 출시가 된다고 한다면 뭐 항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뭐 내장 ND 필터가 들어간다, triple native ISO가 들어갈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뭐 8K 뭐 무제한 촬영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거의 스펙을 거의 끝판왕급, 거의 모든 걸 다 때려 박아서 만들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. 네, 나오면 바로 다만 걱정되는 부분은 이 19년도에 출시됐던 카메라 치고는 그때 당시는 굉장히 좋았던 카메라이긴 하지만 지금은 사진이나 영상이나 상향 평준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정말 뚜렷한 장점, 내장 ND 필터 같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한다면 큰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2025년 기대되는 카메라는 후지의 X100 RF라고 해야 되나요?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<laughs> 후지에서 이 중형 포맷의 렌즈 고정형 컴팩트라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한데 어쨌든 렌즈 고정형 중형 카메라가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지난번 후지 서밋 때 잠깐 뭐 이렇게 비공개로 뭔가 보여줬던 것 같은데, 그때 이 후지의 중형 컴팩트 카메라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지금까지의 후지 중형 포맷을 봤을 때는 렌즈 교환형으로 나왔었는데 또 이 후지 X100VI라는 이 렌즈 고정형 카메라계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모델이 출시가 됐잖아요. 그거를 중형 포맷으로 옮겨서 출시하려고 하는 카메라이지 않나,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다면 중형 포맷 센서를 가져갈 경우에는 어떤 게 좋을까? 뭐 아무래도 일단 고해상도 촬영 가능할 거고, 노이즈 적을 거고, 그리고 심도 표현 잘 될 거고, 그리고 다이나믹 레인지도 좋을 거고, 풍부한 계조를 통해서 좋은 색감을 보여준다, 뭐 이런 것들이 중형 포맷의 장점인 것 같은데, 근데 좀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. 이 아무리 렌즈 고정형이라고 하더라도 얼마나 작은 바디로 출시가 될 수 있을까? 그리고 최근 후지필름 카메라들의 AF 성능이 타 제조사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, 또 이런 피드백이 조금 있긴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이 AF도 분명히 잘 나와야 되는 부분도 있고, 또 마지막으로 가격인데 후지 X100VI 같은 경우는 209만원에 정말 좋은 가격에 출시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후지 중형 같은 경우는 가격이 꽤나 비쌀 것 같아 가지고 일반인들 중에서 좀 취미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, 한번 입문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너무 비싼 가격이라서 거리감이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, 어쨌거나 이런 중형 포맷에서 새로운 카메라가 나온다고 하는 게 뭐 좀 재미있고 관심이 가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리코의 GR4입니다. 현행 모델인 리코 GR3 같은 경우는 이것도 아마 19년도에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여기 앞에 리코가 있는데, 이 리코 저는 이제 HDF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정말 놀라운 카메라입니다. 이렇게 작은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APS-C crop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있고, 손떨방 들어가 있고, 뭐 이 급에서 이걸 뛰어넘을 수 있는 카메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기 때문에 주머니에 쏙 넣어 다니면서 바로 꺼내 가지고 촬영을 할 수도 있고, 뭐 그런 것들이 뭐 이미 시장에서 검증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사용을 해보니까 이 작은 바디이지만은 직관적인 조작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조작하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. 이 한 손으로 모든 매뉴얼 세팅을 다 해서 촬영할 수 있을 정도로 사용하기 편했다, 뭐 그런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고, 색감 자체도 훌륭했습니다. 포지티브 필름과 네거티브 필름 이렇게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촬영을 뭐 주로 하고 있는데, 그녀 몰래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녀를 찍어줄 수는 없지만. 그리고 또 훌륭한 부분은 또 이 내장 ND 필터가 들어가 있다거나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처럼 high diffusion 필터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뽀샤시하면서도 독특한 사진도 촬영할 수 있다, 뭐 그런 것들도 이 작은 카메라에 들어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은데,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 사진을 촬영을 할 때 네, 뭐 AF 성능이 그렇게까지 또 좋은 편 아니었고 영상에 대한 촬영 제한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배터리 용량이 조금 적은 부분도 있고 방진 방적을 지원 안 하기 때문에 조금 하드한 환경에서 촬영하기가 조금 어렵다. 그리고 또 뷰파인더가 없어 가지고 이 LCD로 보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뷰파인더로 사진 촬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분명 아쉬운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이 f2.8이라는 조리개 수치는 나쁘지는 않지만 실내에서 촬영했을 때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. 리코 GR4가 이런 단점들을 개선하고 나온다면은 이 컴팩트 시장에서 네, 꽤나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루머에 의하면은 뭐 조리개가 f2.0까지 뭐 밝아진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쉬웠던 동영상 부분이 개선되면 좋을 것 같은데, 또 루머에 의하면은 뭐 플립형도 있을 수도 있고 LCD 고정형도 있을 수도 있고 몇 가지 선택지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있습니다. 자기를 담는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는 플립 액정이나 swivel 액정이 필수이기 때문에 또 그런 시장을 공략하는 스펙이 들어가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뭐 어쨌거나 리코 GR4가 나온다고 한다면 요 크기만큼은 무조건 유지를 해야 된다. 리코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컴팩트하면서 빠른 신속성, 뭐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스펙만 잘 나와준다면 저는 여기 있는 리코 GR3를 처분하고 리코 GR4로 넘어갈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까지 2025년 가장 기대되는 카메라를 소개를 해드렸고, 뭐 정확하게 스펙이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행 모델의 장점과 단점들을 좀 구분을 해보고, 장점은 더 좋아지고 단점은 개선되고 이렇게 출시된다고 한다면 저는 언제든지 구매할 의사가 있다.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카메라는 네, 역시나 파나소닉의 S1H 마크 2 모델이고, 그 다음으로 기대되는 모델은 리코의 GR4입니다. 네, 빨리 사는 사람이 임자.
Oh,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.